저는 요즘 명품 가방 그냥 사서 드는 시대는 끝났다고 보는데요. 이제는 나만의 스타일로 꾸미는 게 트렌드인 것 같아요. 핀터레스트 감성으로 가방을 커스텀하면 같은 가방도 완전 새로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특히 2000년대를 대표하는 레전드 가방인 발렌시아가 르시티백. 헐리우드 스타들이 사랑했던 이 가방이 최근 빈티지 트렌드가 돌아오면서 중고시장에서 가격이 점점 오르고 있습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저렴하게 구할 수 있었지만 요즘은 희소성이 높아지면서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요즘 가방을 그냥 드는 게 아니라 참을 달고 스트랩을 바꾸고 패치를 붙이는 커스텀 스타일이 인기인데요. 어떤 가방이 커스텀하기 좋을까요? 오늘은 200만원대로 살 수 있으면서도 핀터레스트 감성으로 꾸미기 좋은 명품 가방 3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직구로 공식 홈페이지 가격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꿀팁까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하세요. 발렌시아가 르카골, 이미 완성된 Y2K 감성. 르카골은 발렌시아가 특유의 빈티지하면서도 힙한 무드가 돋보이는 가방이에요. 부드러운 가죽과 스터드 장식, 곡선형 디자인 덕분에 Y2K 감성이 자연스럽게 연출돼요. 특히 이 가방은 기본 구성에 하트 모양 거울과 미니 카드 지갑 참이 포함되어 있어 따로 커스텀하지 않아도 이미 꾸며진 느낌을 줍니다. 덕분에 참을 추가하지 않아도 충분히 개성 있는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 르카골은 원래 바이커 자켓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된 만큼 가죽 자켓이나 데님 팬츠 같은 아이템과 매치하면 더욱 잘 어울려요. 그래도 좀 더 나만의 스타일을 살리고 싶다면 체인 참이나 컬러풀한 참을 추가해 포인트를 주거나 crossbody 체인 스트랩으로 바꿔서 더 힙한 무드를 연출하는 것도 좋습니다. 사이즈에 따라 가격이 다르지만 미니나 스몰 사이즈 기준으로 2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해외 직구로 활용하면 국내보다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저는 르카골 X small 사이즈를 세일할 때 100만원대에 구매했는데요. 지금도 여전히 100에서 200만원대로 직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세일가에 직구 가능한 곳을 소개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발렌시아가 로데오백, 커스텀할수록 매력적인 가방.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이지만 앞부분 가죽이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실루엣이 매력적입니다. 이 가방은 기본적으로 미니멀한 느낌이 강해서 커스텀을 하면 할수록 스타일이 확 달라져요. 메탈 참이나 빈티지 스타일의 키링을 달면 확실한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손잡이 부분에 컬러풀한 거울, 자물쇠 등을 달면 감성적인 무드를 더할 수 있습니다. 로데오백은 캐주얼한 옷에도 잘 어울리지만 all black 코디처럼 미니멀한 스타일에 매치하면 훨씬 세련돼 보여요. 기본 디자인이 심플한 만큼 커스텀할수록 과하게 포인트 주는 게 중요합니다.
이 가방 역시 사이즈별로 다르지만 미니 사이즈를 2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직구로 활용하면 국내 백화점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할 수 있어요. 발렌시아가 르시티백, 헐리우드 스타들이 사랑했던 전설의 모터백. 발렌시아가 르시티백은 한때 모터백이라 불리며 2000년대 초반 헐리우드 스타들이 사랑했던 가방이에요. 니콜 리치, 올슨 자매, 패리스 힐튼 같은 패셔니스타들이 이 가방을 들고 다니면서 그 당시 it백으로 불릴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최근에는 빈티지 트렌드가 다시 유행하면서 르시티백도 중고시장에서 가격이 점점 오르고 있어요. 몇 년 전만 해도 저렴하게 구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희소성이 높아져서 가격이 상승 중입니다. 가죽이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빈티지 무드가 강해서 캐주얼한 데님 룩이나 스트리트 패션과 찰떡궁합입니다. 좀 더 감각적인 스타일을 원한다면 주얼리 참이나 빈티지한 체인 장식을 더해 스타일링을 완성하는 것도 좋아요. 손잡이에 스카프를 감으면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고 발렌시아가 로고 키링을 달면 레트로 감성을 더할 수 있습니다. 르시티백은 새 상품도 직구하면 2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또 중고 거래가 활발한 제품이라 중고 플랫폼을 잘 활용하면 상태 좋은 제품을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백화점에서 정가로 사기엔 부담스럽고 중고는 정품 여부가 걱정된다면 해외 직구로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직구 꿀팁! 새 제품이 갖고 싶다면 해외 명품 직구 사이트에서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 발렌시아가 가방을 최대 100만원 이상 저렴하게 살 수 있습니다. 마이테레사나 세타이어 같은 명품 직구 사이트를 이용하면 되는데요. 마이테레사는 정품 보장이 확실하고 배송이 빠릅니다. 또한 한국 친화적이라 국내에서 명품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는 곳이에요. 그만큼 이용자가 많아서 쇼핑하기 정말 편리합니다. 세타이어는 국내 매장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가격만 본다면 세타이어를 이용하는 게 가장 저렴합니다. 세일 시즌이 아니더라도 발렌시아가 공식 홈페이지 가격과 비교했을 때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곳들이에요. 특별히 결제 시 거쳐야 하는 과정 없이 국내 사이트처럼 주소, 이름, 연락처를 적고 결제만 하면 돼서 복잡한 과정이 없는 사이트들입니다. 더보기란에 200만원대 발렌시아가 가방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필요한 분들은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중고거래를 고려하고 있다면 번개장터, 당근마켓, 중고나라 같은 플랫폼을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개인적으로 번개장터를 추천하는데 결제 시스템이 편리하고 정품 검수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서 신뢰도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결론! 200만원대 명품 가방 중에서도 커스텀을 하면 더 멋스러워지는 가방들을 소개했습니다. 발렌시아가 르카골은 하트 거울과 카드 지갑 참이 기본 포함되어 있어 이미 꾸며진 듯한 느낌을 주고, 로데오백은 심플한 디자인 덕분에 커스텀할수록 감성이 더욱 살아납니다.
르시티백은 헐리우드 스타들이 사랑했던 전설적인 가방으로 빈티지 트렌드가 다시 인기를 끌면서 중고 시장에서도 가치가 올라가고 있어요. 이 가방들은 기본 디자인만으로도 충분히 멋스럽지만 커스텀을 통해 더욱 개성있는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작은 디테일 하나만 추가해도 분위기가 확 달라지니 핀터레스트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자기만의 스타일을 담아 가방을 꾸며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직구하다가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문의를 남겨주세요. 저는 명품 패션을 저렴하게 소개하는 블로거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선라이즈 직구 카페, 블로그, 유튜브 커뮤니티, 스레드에서 가장 빠르게 핫딜 정보를 공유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꿀팁을 원하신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